뭐야?
커넥터 불량이네. 영 볼트, 영 점 일 볼트 나오잖아, 커넥터 쪽에서.
왜 그러는겨?
뭐 나한테 그래.
나 뭐...
아오, 진짜. 네, 전선 불량이요. 네. 자, 여러분, 이게 평소에 SM6, QM6, XM3 뭐 이런 애들 기어봉 있죠. 그 캡처나 큐엠쓰리까지. 이게 기어봉이 솔직히 되게 안 이쁜데 중간에 이게 있어요. 원래 이 기어봉 색깔을 보면 여기가 은색이었거든, 초반엔.
맞아요. 거기 은색이었어.
근데 이게 기어봉이 부러지는 결함이 있었어.
어.
결함 리콜을 하고 이렇게 검은색으로 그냥 바뀌었어.
근데 더 검은색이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근데 너무 안 이쁘잖아.
아, 그렇죠. 단색이라서.
어. 그래서 현대기아 같으면 기어봉 바꿀 방법이 많은데 사실 르노는 그렇게 기어봉 바꿀 방법이 별로 없거든요.
포인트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차주분이 이거 딱 보면 한자 써 있잖아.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디, 디싱, 디싱대? 디싱, 그냥 한국말로 합시다. 덕성대. 덕성대.
대학교예요?
몰라? <laughs> 낙성, 낙성대를. 진짜 덕성대인데? 그래도 기다릴 때자라서 대학교는 아니야. 자, 차주분이 그래서 이걸 사 오셨는데 얘는 뭐냐면 이제 불까지 들어오는 기어봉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지난번에 상담을 했을 때는 어? 르노께 되는 게 없을 텐데요 라고 난 분명히 대답을 했거든. 근데 차주분이 해보셨대. 대신대. 중요한 게 기어봉 자체는 꽂힐지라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죠.
이 판매자가 보내준 뭐 매뉴얼이나 뭐 그런 거 있어요? 피알엔디 따로 불 들어와요? 혹시? 인식돼서?
그냥 전, 그냥 전화원님만 있는 거 같은데?
여기 전원만 들어오는 거죠? 응, 응. 예, 그러면은 얘가 피알엔디가 따로 인식되는 게 아닐 거예요. 여기에 CAN bus 모듈이 안 달려 있으니까. 얘네가 피알엔디 불이 캔으로 들어오는 차라 이렇게 딱 전원만 있으면 진짜 여기가 그냥 동시에 불이 들어올 거거든? 근데 여러분, 크리스탈이라 이쁘긴 하다, 그지?
그냥 은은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
야, 이거 되면은 나 저기 XM3 있는 것도 한번, 어?
엑스엠쓰리는 틀린 거 아니야 또?
이, 이거 이따가 성공하면 저 링크 좀, 저 와이프 XM3 이거 좀, XM3 저거야, 기어봉. 르노 지금 다 저거라니까? 지금 나오는 차 뭐야, 그거. 그, 그랑? 뭐, 뭐, 그거 빼고는 다 저거야. 여기 전화?
그러면 일단은 해봅시다.
내가 다른 건 말고 지금 걱정되는 거 하나가 요 밑둥이 좀 크거든, 얘보다. 르노 기어봉 빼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기어봉 르노는, 신형 르노들은 어, 어, 씨, 분명히 내가 하던 건데 왜 안 돼? 요 가죽 부츠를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요. 딸깍하고 걸리는 건데 이걸 이렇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 내리면 여기 핀이 나오지.
안 잊어버리게 잘 빼야 되는 그.
어, 이 핀 날아가면 여러분 이거 못 찾아요. 기어봉 새로 사요.
어, 아니지. 기어봉을 바꾸면
얘는 핀이 박혀 있더라고.
어.
요, 요 핀을 빼면 기어봉이 그냥 이렇게 빠짐.
빠진다고. 어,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빼면 이 핀을 여기다 다시 잘 껴놔야 돼요. 꽂을 때는 이 핀이 이렇게 장착된 상태에서 그냥 꽂으면 들어가거든요. 자, 그러면 중요한 게, 선생님 이거 혹시 한번 아예 꽂아 보신 거예요?
네.
아니, 핀이 정위치가 아닌데 지금? 응, 응, 되겠어, 만태가. 안 잘라도. 높이가 이 미터로 내려가면 오히려 안 될 것 같은데 이 정도가 딱 적당하네요.
아니, 구, 부츠 고정을 말한 거지 나.
부츠 얘는 고정이 안 되지.
그래서 저게 들어있나?
뭐, 어,
아까 그거 들어있었잖아. 조이는 거.
반도가 들어있는 이유가 부츠를 거꾸로 거꾸로 뒤집어 가지고 반도로 채울 거야 아마. 자, 그러면 얘 선을 이제 여기 전원에 미등에 연결을 해줘야 되잖아. 일단 기어봉 뭐 모양 맞는 건 알겠고, 그럼 얘를 드러내야 하는데 얘가 아씨, 이거 앞에, 앞에서부터 뺄 방법이 왜 항상 없는 거지?
통째로 들어보죠.
이거 요 가운데 부분만 싹 하고 튀어나오면 참 좋은데, 어? 르노차답지 않게 손으로 빠져. 그나마 좀 다행인 건, 그럼 여기 커넥터를 분리를 하고요.
일단은 나와. 그리고 뒤로 나가면 되죠.
받으라고, 받으라고.
아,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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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나왔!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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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요, 형. 무거워.
이런 조그마한 플라스틱 왜 있을까? 얘네들 진짜 설명서 안 줬어요? <laughs> 왜? 아니, 안 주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요 작은 플라스틱의 용도는 뭔지.
처음에 얘 감겨 있어가지고 이거 눌리지 말라고, 버튼 눌리지 말라고.
아, 그거 해놓은 거였어요? 음.
음,
자, 그러면은
저 배선을 어디에 꽂냐고, 뭐 어디에 꽂는지. 근데 배선을 어디에 꽂는지를 알아야지 뭐 되는 거 아니야?
배선을 꽂는 데가 아니게 생겼어. 이게 지금 보면 이 핀은 얘네한테 들어가는 핀이 아니잖아. 저쪽 커넥터에 들어가는 핀이잖아.
그러니까 저 커넥터에서 하는 건지 그걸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커넥 근데 뒤에 보면 어 뒤에 보면 이중 핀이 아니라서 얘는 얘가 꽂히고 빈칸을 써야 되는데, 잠깐만.
빈핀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빈칸이 어딘지를 알아야. <laughs> 빈칸이 뭐 있어요?
빈칸은 있지만 기럭지가 안 맞지. 얘가 역방향이잖아. 얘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아, 그러네.
결국은 그냥 잘라서 테스터 가져와봐. 미등 찾자. 차라리 미등이나 키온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뭐 뭘 해봐.
저거, 저거 먼저 해봐요. 전원을 먼저 따야 되나?
전원을 먼저 따야 나머지를 하지. 여기다 꽂고 뒤집어서 저 가죽을 여기다 꽂고 이렇게 뒤집은 채로 반도 조이고 내려야 되는데.
그럼 일단은 테스트를 먼저 해봐요.
왜?
그게 전원이 아닐 수도 있잖아.
전원이지 무조건.
그게 십이 볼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에이, 십이 볼트겠지. 차 건데.
어? <laughs> 어?
십이 볼트가 아닐 수가 없게 생겼어.
이제 빠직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인수, 인수하고, 이제 차도, 차도 인수하고.
차를 왜 인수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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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빠바바밤 빰. 이거 무슨 음악인지 암? 리니지. 응? 안 켜지는데? 겁나서 끝까지 못 끼우는 건가 내가?
아닌데. 내가 겁나서 못 꽂나봐.
사주세요, 사주세요. 파워 서플라이. 그래가지고 일정, 일정 암페어수 넘어가면 꺼지는 거 있거든요?
응.
그거 나 갖고 싶어.
중국에 알리에 팔지 않을까?
<laughs> 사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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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좋더라고. 그 볼트수가 정해가지고 암페어도 정해서.
내가 봤을 때 이게 범용 배선이거든 지금. 얘네들 해놓은 꼬라지가 유니버설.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왜냐면 얘도 보면 그 뭐 르노 스포츠 이런 게 아니라 지금 그냥 범용이거든. 어드 어 dream come true, dreams come dream come true. 예? Dream come true 맞잖아. 어 dream come true. 범용이야, 범용. 이게 원래 아우디 튜닝용 기어봉 모양의 알리에서 많이 파는. 근데 아우, 여기가 이렇게 누르는 게 있는 건 일반 범용. 아우디는 여기에 P. 여기 좀 딸깍딸깍 하거든. P. 근데 얘는 아마 전원을 꽂으면 얘가 색깔 바꾸는 걸로 버튼으로 쓸 것 같은데? 알비지, 알지비라면?
네, 맞아요.
그죠? 원래는 P, 여기가 P거든요.
네, 네.
아우디로 사면 여기가 없고.
그거 색깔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음, P. 얘네들은 이렇게 설명서가 디테일하지를 못할까? 아이폰 뒤로 가기 어떻게 합니까? 지금 얘네가 보내준 사진에서는 이쪽 빈 핀을 쓰는데 이게 말이 되나? 빈칸? 여기 두 번째 빈칸을 썼잖아.
뭐가?
여기 두 번째 빈칸을 썼잖아요. 두 번, 이 번, 이 번 핀을. 예, 저기서 쓰는데 그게 이 커넥터예요. 지금 보여준 사진이. 여기 이 번 핀을 쓰는데 이 번 핀이 빈칸인데 뭔 소리야. 기어봉 줘보라고. 핀을 여기다 꽂아볼 수는 있을 거 아니야. 그라운드는 여기니까 둘 중에 하나 꽂아보면 될 거 아니야. 그라운드 사 번은 확실하니까. 아이, 선도 줘야지. 성질 급한 한국 사람. 일단 사 번은 여기 맞아.
내 생각에도 전원만 들어가면 돼.
줘봐, 줘봐.
어?
그거.
형 말대로 십이 볼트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얘를 꽂아놔야 작업하기가 편한데?
사람, 사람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면. <laughs>
그래도 야, 핀으로 만들어놔서 테스트는 쉽겠다. 야, 여기다 꽂으면 돼서. 여기냐 여기냐 둘 중에 하나인데. 테스터기 줘봐, 테스터기. 예. 몇 볼트 뜨는지, 여기서 몇 볼트 뜨는지 보면 될 거 아니야.
뭐 그렇죠.
생각을 안 했네. 뭘 기다리고 있어?
아니, 몇 볼트 뜨는지가 문제는 아니, 아, 하긴.
어, 오 볼트면 맘대로 못하는 거고 십이 볼트면 맘대로 되니까. 아, 따고. 여러분, 이게 그 모름은 해보면 됩니다. 모름은. 짜잔. 내가 이거 시청자들도 볼 수 있게 여기다 놓고 하면 훨씬 낫잖아?
형 얼굴을 안 찍어도 됐죠?
그럼 그럼.
그렇죠?
아니, 뭐 좋은 얼굴이라고.
그러니까 말이야.
판매자가 지금 대답이 없어. 에이, 십이 볼트네.
그 옆에 것도 체크해봐야지.
어, 십이 볼트. 음, 삼 번 핀은 얘는 시그널이야. 얘는 시그널이고. 자, 이제 매뉴얼 필요 없어졌어요. 는 안 켜져? 왜
시동을 켜야겠지. 아니, 아니, 그 버튼 말이고.
안 켜지는데?
테스트기를 찍어봐요.
아니, 왜 이래? 나한테? 설마 제품 불량 아니죠? 안 켜지면 불량인데 이제. 나와. 십삼 볼트.
야, 또 섬즈 공방에 그런 불량 사태가 또 이어지나?
아닌데? 아니 아니.
물려봐. 이 커넥터 단에서는 십, 여기를 찍어보고 여기를, 여기를 찍어보고 여기를 찍어봐. 밑에를 찍어서 십이 볼트, 위에를 찍어서
더 문제는 아닐 것 같아. 어, 저거 돌려놔서 그런 건가?
뭐라 해? 직류로 해놨는데.
뭐, 왜 다 안 되는 거야?
어?
이거 지금 뭐야?
커넥터 불량이네. 영 볼트, 영 점 일 볼트 나오잖아, 커넥터 쪽. 아, 나 씨.
왜 그러는겨?
뭐 나한테 그래.
응? 형이 문제 아니야? 왜 이렇게 주문했어요? 왜 이렇게 설치?
야, 주문 내가 안 했어. 주문하신 분 여기 계신.
그래, 그래서 잠깐 제가 내가 바로 껐잖아. 예? 잘못 말해가지고.
너 지금 손, 너 지금 손님 디스하냐? 이거 야, 양아치 아니야.
왜 이렇게 장착했어요?
뭘 장착을 해. 아직 장착 시작도 안 하고 테스트 단계인데.
장착했잖아요.
죽여버릴까 보다.
어? <laughs> 왜 만졌어요? <laughs>
내가 피카츄.
왜 만졌어요? 아, 만져가지고 고장났잖아.
아, 내가 피카츄냐고, 이 도라이야. 테스트나 하세요, 빨리. 제대로 뜨네. 꽂아, 이 상태로. 터질 거야.
터지면 어떡해?
아이, 안, 안 터져.
터지면 어떡해? 나와.
아오, 이 진짜.
<laughs>
네, 전선 불량이요. 네.
형 거기 그 선을 까서 연결을 해줘요. 제가 여기 부츠를 만들어 갈게.
어. 어.
돼요? 예, 예, 예. 뭐 문제 없이 돼요?
예, 어차피 저 커넥터는 안 쓰는 커넥터예요, 이 차에선. 핀을 삽입하는 차가 아니니까 얘는. 어차피 잘라야 되는 문제인데, 자르기 전에 불량인지 아닌지 테스트하려고 꽂았는데 그것 때문에 놀란 거잖아요.
원래 장인은 공구 탓을 하지 않습니까?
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않습니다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아닌가?
않습니까? 라고 했어. 너 영상 편집해보면 알아, 내가. 너 지금 영상에 증거 다 남고 있는데, 씨.
돌려보기 해야겠네. 리플레이를 두 번 돌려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 배선을 밑으로 돌릴까? 이렇게? 빨리 해, 이 월급 루팡아.
한 명이 와, 커넥터가 하나인데 한 명이 꽂아야지. 그럼 두 개, 두 이렇게 손 잡아줘? 이렇게? <laughs> 어?
아,
여기 로맨스처럼 이렇게. 자, 빨리 해봐요.
아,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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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더러워.
<laughs> 어, 맞잖아.
남, 아, 남자끼리 그런 거 하지 마.
어?
더러워. 저로 꺼져.
아니 방금 전에 아, 선이 하나인데 어떻게 두, 두 손이 같이 들어가?
아, 미친놈아, 여기 좀.
형이 이제 손을 잡아달라는 그런 신호를 하는 거였어요?
아니라니까, 야, 얘, 씨. 아, 앞에 걸어야 된다니까, 이 자식아. 여러분, 이 부츠를 지금 개조를 해온 거예요. 얘랑 연결해서, 밖에서. 이 부츠를, 저거를 앞에 거를 개조를 해버렸어요. 아예 여기다 맞게. 이렇게 해서. 뭐해?
안 걸리는데?
그냥 빠지는데요? 기어봉이?
그지? 그래서 쟤네들 반도 들어있나? 묶으라고 여기?
그렇게 안 돼. 거기 묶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묶으면 큰일 나는데? 여러분, 이 구조를 저희가 들여다봤는데 구조 자체가 달라가지고 이거 뭐 봉 자른다고 되고 할 상황도 아니에요. 이거 두, 이렇게 두께 가공을 해서 요쯤 두께 가공을 해서 꽂혀 있게끔 해드릴게요.
어, 이렇게. 어, 끝. 너무 많아. 두꺼워.
음, 요 정도.
이것도 두꺼울 것 같은데?
안 두꺼울 것 같은데? 어. 평활기를 뭘로 하러?
오.
안 빠지지?
<laughs> 오케이.
못 빼지 이거 이제.
갖고 있어봐. 갖고 있어봐.
어.
내가 정리할게.
어, 선정리.
갖고 있어봐.
이거 못, 이거 애지간한 힘으로 못 빼요.
어.
이제 현대차처럼 만들었어요. 힘으로 뽑아야 돼요. 자, 이제 해놓고 보니까 이쁘긴 합니다. 그 과정은 지금 내가 중간에 영상이 오 분짜리 찍을래다 지금 십 분짜리, 십오 분짜리 나올 거 편집을 아직 안 해봤어요. 이제 해보면 한 십오, 십 분 넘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 이쁘긴 이쁩니다. 크리스탈로 돼서. 그리고 여기 보면 색깔 바뀌어요. 요걸 누르면.
아까 알지비 막 움직이던데. 그거 가만히 두니까 그런 것도 있던데.
그러니까 그 모드를 못 찾겠어. 찾았어. 길게 누르는 거였어. 자, 오늘의 교훈은 뭐다? 그, 그 나라 사람 말 백 퍼센트 믿지 말자. 된다 그래도 사실 이게 그렇지 않아요. 해보면. 저희가 매번 제품 장착하고 할 때마다 뭔가 가공이 들어가고 개조가 들어가고 할 땐 다 이런 이유입니다. 힘들어 죽겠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 내가 좀, 그 나라에 부탁을 좀 하고 싶은데 정말 되는 것만 된다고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하시고 멋지시기를 바라면서 물러가겠습니다. 물리적으로 안 될 건 없어. 근데 좀 순정에 딸깍! 이 왜 안 될까?
아니면 설명서에 그렇게 보면 돼. 약간의 가공이 필요합니다. 라고 적어놓으면 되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약간의 가공과 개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뭐 이렇게.
어, 그 정도까지 있으면 어, 이해하지.
어.
어, 가공을 해야 되구나라는 그 전제하가 깔리지.
그렇지, 그렇지. 어.
할 때.
아휴, 됐어, 됐어. 야, 그래도 이뻐.
맞아요. 이뻐요.
응.
음.
어, 이뻐, 이뻐. 저한테 링크 좀 꼭 보내주세요.
네, 번호를.
문자로. 예, 명함, 명함에 드리, 명함 드릴게요. 핸드폰에다가.